5월 14일 날 모낸 거예요. 한 2주 전에 이삭 올라와서 지금 이삭은 다 올라와서 이제 고개를 숙이고 있죠. 요거는 새가 빨아먹은 것 같아요. 새가 단물이라서 어차피 이쪽에는 앉아있다가 쫙 끝에는 새가 다 이렇게 빨아먹어요. 이제 고개를 숙이기 시작했어요. 이렇게 만져보면 알도 좀 올라오기 시작을 했고, 그래도 봄에 걱정했던 것보다는 양호하게 잘 된 것 같습니다. 봄에 너무 물이 비가 안 와서 마음고생을 많이 했었는데 그래도 다행히 포기도 어느 정도 벌고 이렇게 보시면 이삭도 충실하게 열린 것 같아요. 이른벼인데 이거는 벌써 색이 다르죠? 저희 거하고 요거하고. 요거는 일찍 뺄 거예요. 저희는 한 10월 15일 그때쯤에 베려고 합니다. 이렇게 보시면 요거는 풀은 지난주 화요일날 요소 2컵 정도를 섞어 가지고 줬죠. 이끼도 이제 이 제초제 맞고 다 노랗게 지금 죽고 있고, 저 끝에도 만족스럽게 죽고 있습니다. 이제 풀도 한 번 더 약을 뿌려야 될 거예요. 얼마나 또 잘 자라는지. 비가 또 많이 오면 또 해야 되고, 이삭은 아직 좀 꼿꼿하게 서 있는 게 있는데 벼꽃도 붙어 있고, 요거는 괜찮습니다. 이 집은 잘 됐네. 잘 됐어. 이게 키가 보면 올해 굉장히 커요. 저희가 상광인데 이게 지금 형님들한테 여쭤보니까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웃자란 거라고 해요. 작년보다 한 뼘은 더 큰 것 같아요, 벼가. 이삭거름도 제 양을 다 줬고 그랬는데 태풍이나 큰 바람이 불고 그러면 아마 자빠질 겁니다. 그대로 살짝만 자빠지면 벼 베는데 큰 문제는 없는데 큰 비가 와서 바닥에 깔리게 되면 그땐 골치 아파지죠. 싹도 나고 베기도 힘들고 물 빼기도 힘들고 논 말리기도 힘들고. 그리고 올해 논에 풀 잡는 거를 실패를 해서, 이건 뭐야 이건 또. 아, 참 별게 다 나네. 이끼도 많이 났고, 내년엔 좀 기록해둔 걸로 해서 제초제를 제대로 한번 뿌려서 농사를 한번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영상 오늘 마치겠습니다.